특히 혈관에 지방이 쌓여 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히게 되면 갑작스런 죽음과 직면하기도 한다. 치료의 골든타임을 놓치면 사망 위험이 급격히 높아지는 심혈관 질환. 그런데 혈관이 건강해도 심장 근육이 뚱뚱하면 급사를 부를 수 있다.
실신을 했죠. 너무 아파갖고 그때 내 정신을 차렸죠. 그리고 온 전신이 피투성이더라.
가슴이 뻐근해가지고 뽀개져 나가는 것 같아. 뻐근해갖고 저 심하면 막 쓰린 것 같이 막 고춧가루 비빈 것 같이 막 그런 막 쓰리고 따갑고 별 막 증상이 막 다 있어요. 막.
이제 심장 초음파 보시고 아, 벽이 정상인보다는 두껍다.
회사에서도 1년에 한 번씩 건강검진하고 하잖아요. 그때마다 그런 얘기를 들은 거예요. 심장이 크다.
심장이 크다, 심장벽이 두껍다. 이런 말로 표현되는 이 질환은 비후성 심근증이다. 비후성 심근증은 그 이름부터 낯설다.
심장이 근육이 비대가 돼가지고 심장이 이제 살이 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심장 안에 근육이 비대해지면서 생기는 비후성 심근증은 생명을 위협하는 그 위험성에 비해 아직 잘 알려져 있지 않다.
돌연사나 급사가 확률적으로 뭐 몇 퍼센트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뭐 언젠가는 반드시 돌연사나 급사가 이루어지는데 그 시기가 뭐 내년이 되느냐 10년 뒤가 되느냐의 문제일 거고.
대학병원만 한 4군데 다녔어요. 그래서도 현대의학으로는 수술할 수도 없고 치료가 불가능하니 급하면 병원에 와서 이제 입원해라.
잘 때 불안하더라고. 제가 그냥 자다가 죽는 거 아닌가. 아직 젊고 가족들이 있고 자식들이 있는데.
심장외과 김욱성 교수, 30대 젊은 환자를 찾아왔다.
안녕하세요. 예, 예. 그러니까 좀 어지러우셨다고?
예, 그 움직임이 많아지면은 숨이 차오른다는 그런 느낌이 좀 박동수 뛰는 게 조금.
판정 언제 받으셨는데요?
작년에 건강검진하면서 이제 비후심근증을 이제 병명을 받았고요. 그동안 이제 그 약물 복용을 관리를 해오다가 제가 자각 증상이 있어서 이제 이쪽으로 외래를 하게 됐어요.
예정대로 내일 아침에 그렇거든요.
노동민 씨는 보통 사람에 비해 심장 근육이 두껍다는 얘기와 함께 비후성 심근증이라는 병명을 알게 됐다.
그래서 제가 그 검사한 결과를 제가 또 저기 간호사실에 가서.
기차 시간 정해져 있는데 저 플랫폼까지 내려가서 타야 되는데 제가 뛰어가야 되잖아요. 그럴 때 제가 힘든 것도 느꼈고, 아, 이러다가 잘못하면 사람이 갈 수도 있겠다. 자각 증상이 크게 없어요. 저는 아직 젊은 환자라서. 그런데 이게 나이가 들면 들수록 그런 자각 증상이나 아니면 뭐 뇌졸중이나 이런 식으로 합병증이나 이렇게 올 수도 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들었어요.
그의 심장은 어디가 그렇게 두꺼워져 있는 것일까?
심실 중격. 근데 보시면 여기 요 뒤에 비해서 상당히 많이 두꺼워져 있잖아요. 그죠?
네.
여기 한 8cm 정도, 1.8cm, 정상은 한 1.3, 1cm, 뭐 보통은 한 0.8cm 이런데 이제 한 2배 정도 두꺼워지는 거죠. 수술은 요걸 이제 잘라내는 수술을 합니다. 네?
비후성 심근증의 원인은 아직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다. 비후성 심근증은 불분명한 이유로 좌심실 벽의 근육이 정상보다 과하게 두꺼워져 원활한 혈액의 흐름을 방해한다. 그로 인해 좌심실에서 대동맥으로 나가는 피가 노란색 화살표처럼 제대로 나가지 못하고 헛돌며 역류하게 된다. 이렇게 혈액을 통해 온몸으로 산소와 영양분을 제대로 공급받지 못해 호흡곤란과 어지러움이 나타나기도 하고 피로나 졸도의 증상을 일으킨다. 이 중 가장 무서운 것은 급사다.
풍선을 물을 짜줄 때 이제 이 끝에 그 막의 부분이 많이 열려 있으면 이렇게 짜주기가 쉽지 않습니까? 이 막의 부분, 풍선의 그 목 부분을 이렇게 꼭 잡고 있으면 이 큰 힘을 가하지 않으면 이 물이 잘 나가지가 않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이 심장에서 그 목 부분을 이렇게 꼭 잡고 있기 때문에 이 심장이 과도한 노력을 해야 됩니다. 심장의 부하라 그러죠. 심장이 보통 하는 일보다 훨씬 많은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증상이 나타나고 실신 등의 그 좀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보통보다 2배 정도 두꺼워진 심장 근육. 그로 인해 심장 안의 피가 제대로 짜지지 않아 어지럽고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찼던 것이다.
급사할 확률도 있고요. 뭐 그렇게 돼서 운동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해서 많이 돌아가신 걸로 알고 있고, 축구 선수 뭐 예를 드셨는데 뭐 해외 유명한 축구 선수도 뭐 그렇게 해서 가신 분도 계시고. 뭐.
실제 경기 도중 갑자기 쓰러진 한 선수. 격렬한 축구를 하는 것에 비해 심장이 혈액을 원활히 짜주지 못해 결국 일어나지 못했다. 이 선수의 사인은 비후성 심근증이었다. 비후성 심근증은 병명도 생소하지만 수술법 또한 아직 보편화되지 않았다. 노동민 씨도 고민 끝에 수술을 결정했다. 노동민 씨는 좌심실과 우심실 사이의 벽이 두꺼워져 대동맥으로 나가는 혈액의 흐름에 장애가 생긴 상태다. 수술은 인공심폐기를 가동해 심장을 정지시키고 절개한 대동맥을 통해 비후된 심장 근육을 잘라낸다.
비후성 심근증. 이 질환이 생소하다 보니 질환에 대해 잘못 아는 경우가 많다.
아까 들어보세요.
비후성 심근증 환자 강윤호 씨는 밥을 먹고 체하는 증상이 있어서 역류성 식도염인 줄 알았고 가슴 통증이 있어 협심증인 줄로만 알았다.
아랫배는 꽉 한번 줘보세요.
급사할 수 있다. 그때는 저는 몰라서 웃었어요. 협심증이 아니라고. 협심증 검사하고 같이 병행을 했었어요. 그래서 협심증이 아니어서 저는 웃었습니다. 좋다고. 근데 나중에 비후성 심근증이라는 생소한 이름을 듣고서 나중에 보니까 더 위험한 병이었고 비후성 심근증이라는 병명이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협심증, 부정맥 그런 것들이 일반적으로 알려진 그런 것들이 가장 위험한 것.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그러면은 또 한번 다시 한번 가보실까요?
한창 일할 50대에 급사의 위험이 있다는 비후성 심근증을 만난 강윤호 씨.
빨리 뛰기 시작하면은 이렇게 좁아지잖아요.
일상에서의 위축감이 컸다고 한다.
가슴이 막 빠가지고 이렇게 아픈 건 안, 그것도 압박이 심해서.
그 압박이 아주 심했어요. 10분 걷고 한 20, 30분 앉아 있어야 되는 어떤 그런 상태였으니까 많이 불편했습니다.
여기가 지금 그 두꺼워진 데잖아요.
네.
그리고 정상 심장은 이렇게 생겼으니까 두께 차이가 엄청나죠. 정상 심장은 이렇게 짜는 힘도 좋지만 쭉 아주 굉장히 탄력적으로 쭉쭉 퍼져나가는데, 이분이 까만 분이 두꺼워졌다 얇아졌다 이게 굉장히 아주 유연하게 돼 있는데,
반면 강윤호 씨의 심장은 근육이 두꺼워져 있어서 움직임이 둔하고 혈액의 흐름이 시원하지 못하다.
그다음에 여기 이게 지금 판막이라고 문짝이 있잖아요. 요게 이가 잘 안 맞게 돼서 피가 역류를 하거든요. 피가 이렇게 들어왔다가 이렇게 나가는 길, 여기 나가는 길, 여기가 좁아지는 거죠. 일시적으로. 근데 그게 좁아지는 거가 만약에 심장이 오그라들면 더 많이 좁아질 수가 있으니까 그걸 갖다 막기 위해서 물 많이 드셔야 된다는 거고, 폭음하는 거 제일 나쁘고, 사우나 안 되고, 격렬하고 도전적인 운동 안 되고, 겨울에 한여름 한겨울에는 절대로 하지 마시고, 심장에 과부하 걸리고 땀 뻘뻘 흘리고 그러면은 심장이 수축을 될 수 있으니까, 그렇게 되면은 정말 큰일 날 수가 있으니까.
심장 근육이 두꺼워져 안쪽으로 오그라든 상태. 강윤호 씨는 수술적 치료보다는 아직 약물 치료가 가능하다.
지금 쓰고 있는 약은 심장이 너무 확 쭈그러드는 걸 갖다가 방지를 하고, 그다음에 심장의 맥박수를 갖다가 줄여가지고 충분히 늘어날 수 있는 시간을 갖다 주는 거고, 그러니까 용량을 더 확보를 하는 거죠. 심장의 용량을. 그리고 운동을 하고 막 뭘 급하게 해도 맥박이 많이 빨라지지 않도록 억제를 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 약이고.
심장 안의 근육이 비대해지면 혈액이 좌심실에서 대동맥으로 잘 나가지 못해 심장이 무리하게 움직여야 한다.
그 과정에서 피가 뇌로 전달되지 않아 산소 공급을 받지 못하면 실신을 하거나 급사로 이어질 수 있다. 내가 비후성 심근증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 비후성 심근증을 진단하기 위해서는 심전도와 심장 초음파 검사가 필요하다. 특히 심장 초음파 검사는 심장의 움직임과 혈류의 흐름을 파악하는 데 굉장히 유용하다. 심장 MRI도 명확한 진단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된다.
심장이 안쪽으로 얼마나 두꺼워져 있는지를 갖다 볼 수 있는 게 기본적인 심장 초음파 검사고요. 그래서 그 두꺼워져 있는 정도가 뭐 예를 들어서 정상적인 두께가 한 1cm 정도 미만인데, 1cm 미만인데 내 심장은 뭐 한 1.5cm다. 내 심장은 한 2cm, 내 심장은 한 4cm까지 두꺼워져 있다. 뭐 이런 거를 먼저 파악을 해야 되고, 그 두께에 따라서 이 환자의 상태와 장기적인 예후 자체가 달라지는 거고요.
그 두께가 3cm 이상일 때는 급사 위험성이 높다. 좌심실 유출로라고 대동맥 판막 바로 아래 그 압력차, 그러니까 좌심실과 대동맥 사이의 압력차가 50 이상 되는 경우에는 사망률이 높다. 실신이 최근 6개월 이내에 있었던 분은 좀 급사 위험이 높겠다. 가족분들 중에 이 병으로 급사했던 가족력이 있으신 분들은 좀 급사의 위험이 있겠다. 또 심실성 부정맥이 있으신 분들은 급사의 위험이 있겠다 등등의 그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머리가 핑 도는 현기증과 어지러움, 그리고 심장을 쥐어짜거나 짓누르는 듯한 가슴 통증. 이것은 협심증의 다양한 증세 중 하나지만 비후성 심근증에도 나타난다. 이처럼 비후성 심근증을 다른 질환으로 오인해 제때 진단받지 못하는 경우도 많다고 한다.
그냥 고혈압만 있다라고 그렇게 듣고 알고 계셨던 분도 있고, 아, 이거 약간 협심증 같습니다라고 해서 협심증 약 드시는 분들도 있고, 그다음에 천식이라고 그냥 숨차고 그러니까 천식이라고 그냥 얘기 드시고 오신 분도 있고, 어지럽고 쓰러질 것 같으니까 혹시 신경과 쪽에 문제가 아닌가 해서 신경과 다녀오시는 분도 있고요.
5년 이상 이렇게 여러 군데를 좀 전전하시다가 오신 분이 거의 50% 이상입니다. 이게 진단이 그렇게 쉬운 분은 쉬운데 조금 어려운 분도 있습니다.
무려 13년 전, 50을 갓 넘긴 시절부터 비후성 심근증의 증세들이 나타났지만 최병란 씨는 불과 2년 전에야 자신의 병명을 정확히 알게 됐다.
그래서 저희가 그 정현석 선생님한테 이야기는 일단 듣고, 저희가 그 다른 병원에서 한 그 초음파 검사 있잖아요.
네. 네.
이게 엄청 두꺼워져 있어요. 뒤에보다, 요거보다. 그죠?
최병란 씨의 심장 근육 두께는 2.5cm.
보통 성인에 비해 2배 이상 두꺼워져 있다. 그렇다 보니 피가 나갈 때의 압력도 높다.
이 압력이 요게 이제 50 이상이면 수술하라는데 50보다 훨씬 높고요. 승모판 폐쇄부전이라고 이게 이제 아주 심합니다. 그래서
승모판 폐쇄 부전. 승모판이라는 판막에 문제가 생겼다는 뜻이다. 심장 안의 근육이 두꺼워져 혈액의 흐름을 막는 데다가 혈액이 흐를 때 출입문 역할을 하는 판막 중 하나인 승모판이 제 역할을 못하고 있다. 때문에 좌심실 안으로 들어왔던 피가 대동맥으로 나가지 못하고 다시 거꾸로 나가며 역류하는 것이다.
전화를 해봐요.
김 교수가 급히 수술 일정을 잡는다. 승모판 폐쇄 부전이 심각하기 때문에 증세가 더 악화될 수 있는 상황. 생각지도 못한 결과다.
운동을 하거나 하면 이제 우리가 맥박수가 빨라지고 하는 이유가 피가 산소나 양분이 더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더 빨리 뛰고 세게 뛰줘야 피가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환자분 같은 병일 때는 빨리 뛰거나 세게 뛰면 이 앞을 더 막아줍니다. 양분이나 산소, 그러니까 피가 더 많이 필요한데 심장에서 많이 필요하니까 더 많이 짜주려고 하는데 역설적으로 피가 더 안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머리나 뭐 이런 데로 피가 안 가니까 실신, 심하게는 실신할 수 있고.
병을 알고 난 후에도 2년 동안 약만 먹으며 버텼던 최병란 씨. 수술을 하는 방법이 있다는 것도 여기서 처음 듣는다. 갑작스런 결정에 당혹스럽기만 하다.
음식이라 좀 먹으면 들어놓을 수가 없고 들어놓으면 막 뻐근해가지고 밤에는 그냥 몇 번씩 그냥 들어놓았다 앉았다 들어놨다 잘라고 들어놓았다 다시 일어나 앉았고 그러는 게 그냥 수도 없이 그냥 가슴은 맨날 치고 맨날 살았어요. 막 너무 뻐근해 막 등 치고 가슴 치고 그냥 너무 뻐근해서 견딜 수가 없어갖고.
남들처럼 걸어 다닐 수가 없었다. 숨이 가쁘고 가슴 통증이 심했다. 평지를 걷는 것도 힘들었기 때문에 계단만 마주쳐도 겁부터 났다고 했다. 가슴에 고춧가루를 뿌려놓은 듯 고통스럽다는 최병란 씨는 결국 수술을 결심하게 됐다. 생소한 수술이 두렵기도 하지만 용기를 내기로 했다.
아, 이제 너무 힘드니까 뭐 죽게 아니면 살기죠. 이제 뭐 어떻게 견딜 수가 없어. 너무 힘이 들으니까. 그래서 죽게 아니면 살기죠, 이제. 어떻게 이제 방법이 없잖아요.
최병란 씨가 수술을 결심한 것은 누워서 잠 한 번 편안히 잘 수 없다는 통증도 힘겹지만 어느 날 갑자기 급사할 수도 있다는 두려움이 더 컸기 때문이다. 유전적 원인 이외에 아직 발병 원인이 정확히 밝혀지지 않아 불안감을 더 키우게 되는 비후성 심근증. 가장 무서운 것이 급사다.
사실 굉장히 많이 불안해하시죠. 왜냐하면은 잘 모르시니까. 이게 뭔가. 그리고서는 또 요새는 또 인터넷이 또 있으니까 검색을 하잖아요. 비후성 심근증 돌연사를 부르는 부터 딱 나와요. 그러면 그 패닉이죠.
수술에 대한 이 확신이 없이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수술을 많이 지금 대중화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정말 이게 수술해서 내가 좋아질 수 있을까, 살 수 있을까 하시는 분이 제 생각에는 50% 이상입니다.
수술에 대한 확신이 없는 50%. 그중에 최병란 씨도 포함되어 있다. 증세가 나타난 지 13년 만에 수술을 하게 된 최병란 씨. 한의원을 비롯해 다니지 않은 병원이 없지만 병명도 알지 못했고 고칠 수 없다는 말만 들었다. 그 사이 병이 더 커졌다.
찹찹해요. <laughs> 걱정도 되고 걱정이 많이 되지. 과연 내가 수술하고 깨어날 수가 있을까? 나을 수가 있을까? 이런 생각 저런 생각.
우리가 평소 잘 알고 있던 질환이 아니라 그 걱정은 더 클 수밖에 없다. 아침 일찍 최병란 씨의 수술이 준비됐다.
비대해진 근육은 요겁니다. 여기가 이제 근육이 비대해졌으니까 여기를 잘라주면 혈류가 아무 문제 없이 가게 하는 게 수술의 목적이 되겠습니다.
잦은 호흡곤란과 흉통을 느껴왔던 최병란 씨는 심장 근육이 2.5cm로 두꺼워져 있는 상태.
특히 승모판 문제로 혈액의 흐름이 거꾸로 돌아가는 승모판 폐쇄 부전 현상까지 나타났다. 먼저 인공심폐기를 연결해 심장을 정지시킨다. 대동맥을 절개한 후 그곳을 통해 두꺼워진 심근을 잘라낸다. 그 후 대동맥을 닫고 심장 제세동기로 심장에 충격을 줘 다시 심장을 살려낸다. 마지막으로 심장에 일시적으로 전기 자극을 가해 빠르고 느리게 뛰는 심장 상태를 임의로 만들어준다. 이때 식도로 경식도 초음파를 넣어 여러 가지 상황에서의 심장 내 압력차를 검사하고 비후된 심근육을 알맞게 잘라냈는지 확인하면 수술은 마무리된다. 돌연사의 위험이 높은 비후성 심근증은 부정맥과도 연관이 깊다. 김영웅 씨는 비후성 심근증으로 인해 부정맥이 생긴 상태다. 혹시 있을 심정지와 실신을 대비해 몸에 제세동기를 넣는 시술을 받았다.
비후성 심근증에서 일부 환자분들은 갑자기 심장마비가 오실 수 있고, 환자분 같은 경우는 예방 목적으로 조금 늦으셨다가 그 다음에 쭉 경과를 보는 중에 이제 심장마비가 실제로 한번 오셨었잖아요. 그래서 그게 잘 작동됐기 때문에 그때 깜짝 많이 놀라셨죠? 잘 모르시겠어요?
그때는 오래 못 가는 줄 알았어요.
<laughs> 아, 예. 쓰러지셨고 다행히 뭐 그 기계가 잘 작동돼서 정상 맥박으로 돌아온 다음에 이제 본인 심장이 회복되셨기 때문에 기계 안 넣으셨으면 돌아가셨죠.
부정맥으로 돌연사의 위험을 늘 안고 사는 김영웅 씨. 우리 몸에서 심장은 혈액을 온몸으로 내보내는 펌프 역할을 한다. 이 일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전기 신호가 필요한데 이 기능에 문제가 생기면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는 부정맥이 된다. 심장이 정상보다 빠르게 뛰면 빈맥, 느리게 뛰는 것을 서맥이라 하고 심장이 진동하듯 떨면서 불규칙하게 뛰는 것을 심실세동이라고 한다. 김영웅 씨는 심장 근육이 두꺼워 피의 흐름이 막힌 데다가 심장 전기 회로에 문제가 생겨 부정맥이 생겼다.
심장이 이제 두꺼워져 있으니까 심장이 두꺼워진 부위에서 갑자기 어느 그 맥박이 정기적으로 가지 못하고 어느 순간에 갑자기 그 맥박이 이상한 맥박이 생겨요. 근데 이상한 맥박이 생기면은 그게 이제 지금처럼 짧게 짧게 지나면 괜찮으신데 그게 오래 지속이 되고 뭐 1분, 2분 지속이 되면 심장 자체가 이제 그 서버리니까 그런 이제 심장이 서는 과정에서 심장마비가 오시고 그때 이제 회복이 저절로 안 되고 돌아가시는 거죠.
일상생활을 하는 중에 갑자기 쓰러지는 사람들. 이처럼 비후성 심근증으로 인해 부정맥이 생긴 경우 혈관엔 문제가 없더라도 부정맥 때문에 심장마비가 올 수 있다. 심장이 피를 정상적으로 짜내지 못해 심장이 서버리는 것이다. 여러 번의 실신을 경험한 후 하던 사업도 접고 시골에 내려와 살고 있는 김영웅 씨. 그는 이곳에서 한가하게 지내는 중에도 여러 번 의식을 잃었었다.
그게 밥 주려고 이러던 애 콕 옆으로 쓰러져 버린 거지. 내 딴에는 바로 일어났다고 생각을 하는데 얘도 옆에서 그냥 멍하니 쳐다보고 있지. 쓰러져 있으니까 자는 것처럼. 통증이나 뭐 전조 증상이나 이런 게 아무것도 없어. 이렇게 가다가 팩 하는 거죠. 이게 500g이라고 얘기해, 하나가. 이게 몸 여기에 들어가 있는 거란 말이에요.
2011년 돌연사를 예방하는 차원에서 가슴에 넣은 제세동기. 실신할 때마다 김 씨를 살린 것은 바로 이 제세동기다. 피부 밑으로 삽입된 제세동기는 심장의 이상한 맥박을 감지해낸다. 심장이 정상적으로 뛸 때는 별다른 역할을 하지 않다가 심장이 몹시 빠르게 뛰거나 진동이 일듯 뛸 때 전기 충격을 가해 맥박을 정상으로 되돌린다. 축구를 하던 선수가 갑자기 쓰러진다. 심장이 정지한 상황. 그런데 잠시 후 이내 다시 깨어난다. 몸 안에 있던 제세동기가 그 선수를 살린 것이다. 김영웅 씨도 그 축구 선수처럼 제세동기 덕을 많이 보며 살고 있다.
진작에 더 빨리 했으면 더 좋았을 거라는 생각을 해요. 쓰러진 다음에나 이제 내가 받아들인 거니까. 피투성이가 되고 난 뒤에지. 그 전에도 여러 차례 쓰러진 적은 있었는데 그런 걸 무시한 게. 의사 선생님 얘기하는 걸 들어야 되는데.
제세동기를 달면은 뭐 생명에 지장이 있거나 이럴 일은 없을 것 같아요.
119 실려갈 일은 없지. 바로 일어나니까.
나는 현재 비대 비후성 심근증의 상태는 어떤 것인가를 확실히 아는 게 중요하지 무조건 지레 겁을 내실 필요는 없고 약간의 유전성이 어느 정도는 있는 체질이기 때문에 이게 내가 비후성 심근증으로 확인이 됐다. 그럼 혹시 내 주변에 우리 가족 중에 내 형제, 부모, 그다음에 자제분들, 특히 자제분들한테서 이런 유전적인 어떤 체질이 발견되지 않는지 체크를 해보시는 거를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기에 치료할 수 있다. 그러면 조기에 치료하는 것이 향후에 어떤 뭐 뇌졸중이라든지 심장마비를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본인의 맥박이 정상인지 그리고 본인 심전도가 정상인지를 한 번씩 알아두는 것이 꼭 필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비후성 심근증은 너무 두려워할 병은 아닙니다. 약물 치료로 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지금은 어느 정도 수술 방법이 정립된 수술 방법이 있기 때문에 또 필요하실 경우에는 수술을 받으시고 하시면 아마 여러 가지로 행복한 생활을 할 수 있을 거로 생각됩니다.